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20장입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찬송가 520장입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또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첫 시간을 예수님과 말씀과 성령님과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온종일을 주님께 모두 맡겨드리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며 가장 좋은 길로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삶의 시간 시간마다 우리의 입술 가운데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이 넘쳐나게 도와주시며 무엇보다 기도하는 가운데에 성령 충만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주님께 나아갈 때에 반드시 이기게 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통해 하나님 오늘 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그 많은 것들을 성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삶의 곳곳마다 주님께서 배려해 놓으신 많은 만남의 축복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며 사도 바울에게 디모데를 만나게 하셨듯이 좋은 동역자와 좋은 사역자를 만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성령님이 하시는 많은 일들을 보고 듣고 체험하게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제목들로 이 자리에 나왔다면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을 다 들어주시사 30배, 60배, 100배의 놀라운 결실들로 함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비전과 꿈을 허락하여 주시며 모세처럼 다윗처럼 이 땅의 자녀들이 넘볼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의 존귀하고 영광된 자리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적인 어려움과 여러 가지 문제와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왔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이끌리게 도와주시사 치유의 손길을 체험케 도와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으로 풀어주시며 주님께서 하늘 문을 열어주셔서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듣고 결단하며 우리 삶 가운데에 그 말씀을 나타나게 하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복음 전파의 놀라운 삶 가운데에 만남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새로운 길로 우리가 나가게 도와주시며 그 모든 것들을 통해 영광 받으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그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성령님의 동행하심을 풍성히 체험하고자 하오니 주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에 임재하여 주시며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은혜 가운데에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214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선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2025년 11월 22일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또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감사하며 말씀의 능력과 권능을 우리 삶 가운데에 풍성히 체험하기 위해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시 한 편을 같이 읽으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목이 뭐냐? 그대 그 사람을 가졌는가? 함석헌 시인의 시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리길 나서는 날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마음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을 생각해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여러분은 그 사람을 가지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에게는 소중한 그 사람이 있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았던 사울은 자신의 영적 아들이라고 불렸던 한 사람, 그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그를 어떻게 만나게 되었을까요? 그 만남도 아주 특별한데 사도행전 16장 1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아멘. 이제 드디어 사도 바울의 2차 선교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다음 장에 있습니다. 네. 제가 더 이상 이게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여행이라고 부르지 않는 이유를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는 문제로 인해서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 다투게 되었고 선교팀은 두 팀으로 나누어져서 바나바와 마가 요한은 구브로를 통해서 선교여행 첫 번째 선교여행의 첫 시작으로부터 갔고, 그리고 바울과 실라는 1차 선교여행의 맨 끝이었던 루스드라 더베를 통해서 먼저 떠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우리가 유심히 살펴야 할 단어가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제자라는 단어입니다. 보통 말씀 가운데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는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베드로가 고넬료를 처음 만났을 때 나타나는 사도행전 10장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장 1절입니다. 시작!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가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아멘. 아직 고넬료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었고 사람에게, 그분에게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서 보통 그 사람을 사람으로 지칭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는 처음에 만났는데 제자라는 단어가 붙어 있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을 만나기 전에 먼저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언제일까요? 바로 사도 바울의 1차 선교여행에 있던 루스드라와 더베에서 복음을 전할 때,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말씀의 능력으로 앉은뱅이가 일어섰고 이 바울과 바나바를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섬기라 했던 사람들, 하지만 유대인들의 선동으로 인해서 곧장 돌아서서 돌을 던져서 바울이 거반 죽을 뻔했다 할 정도로 성 밖으로 던져졌던 그 일들을 기억하십니까? 그 일이 아마 가물가물하실 것 같아서 말씀으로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보겠는데, 사도행전 14장 19절 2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9절 20절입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간신히 다시 살아서 다시 루스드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던 그 복음의 씨앗이 드디어 이 디모데라는 결실로 열매를 맺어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2차 선교 여행에 같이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삶의 극적인 순간순간마다 그곳에 하나님의 사람을 배치해 두시고 이렇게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다시 나갈 수 있게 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공급하심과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많은 것들을 풍성히 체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디모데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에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분명 사도 바울과 디모데는 이곳에서 2차 선교여행에 처음에 만난 첫 만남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만남을 위해서 훨씬 이전부터 그의 외조모 로이스와 유니게의 믿음을 통해 미리 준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만남은 사도 바울에게만 특별히 허락한 것이 아닙니다.
2025년 11월 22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허락하시며 그 만남 때문에 우리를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로, 계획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 역시 이를 위해서 더욱더 기대하며 기다리며 그 만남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만났듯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특별한 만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의 응답하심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만남을 통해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은 특별한 한 가지의 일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아멘. 바울이 디모데를 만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할례입니다. 하지만 이 구절을 읽게 되면 우리는 한번 갸우뚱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 지역, 즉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 이 지역에서 가장 치열하게 논쟁했던 문제가 바로 이 할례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합니까? 받지 말아야 됩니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능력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말했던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만나서는 가장 먼저 할례를 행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앞뒤가 맞지 않는 행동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이것은 사도 바울의 배려이기도 한데 이후에 있을 이 디모데가 선교사역 가운데에서 이 할례 문제에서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분명 디모데는 이방인과 유대인 둘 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인데 유대인들은 가장 먼저 이 할례로 디모데를 트집 잡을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이전까지는 디모데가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넌 그래서 받지 않아도 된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냐. 혹은 디모데의 어머니가 누구냐 하면 유니게입니다. 유니게인데 유대 사람입니다. 이 유대인들은 목의 혈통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할례를 받지 않았다고 하면 자격 미달이라고 생각을 해서 벌써 처음부터 전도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디모데는 바울의 이 여러 가지 지시에 대해서 아무 말 없이 순종을 합니다. 특별한 설명과 설득이 없어도 따랐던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디모데를 사도 바울은 이렇게 덧붙여 말합니다. 빌립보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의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아멘. 이 디모데는 영적인 아버지였던 바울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뜻을 같이하여 환난을 통해서는 인내와 연단으로 견뎌내며 사도 바울이 어떤 일을 행할 때에 지시를 하면 그냥 순종해서 따르는 그런 영적인 아들이 디모데였습니다. 한 청년이 무디 목사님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는 하루 종일 성경을 붙들고 사는데 왜 저의 인생은 변화되지 않을까요? 그때 무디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네가 아무리 성경 말씀을 붙들고 다닌들 자네 인생이 변하겠나? 이 성경 말씀이 자네를 붙들고 있어야지. 우리가 성경을 붙드는 것보다 성경이 우리를 붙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말인즉슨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결단하고 따르고 순종하며 행할 때에 말씀의 능력과 권능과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이 디모데와 같이 말씀을 듣고 그 순종의 삶, 결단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문장이 저에게 상관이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시겠습니까? 시작! 이 땅에 우리가 정말 필요로 하는 번역 성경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으로 성경을 번역하는 것입니다. 한번 더 읽을까요? 시작! 이 땅에 우리가 정말 필요로 하는 번역 성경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으로 성경을 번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나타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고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런 디모데와 함께한 2차 선교여행은 어땠을까요? 사도행전 16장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어떤 만남을 만나느냐? 사역의 동반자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를 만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만났듯이 말입니다. 한 사람의 동역자가 있으면 그 교회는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수가 늘어나서 부흥하게 됩니다. 반대로 한 사람의 동역자가 없기 때문에 교회는 그냥 그대로 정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한 사람을 위해 기도하며 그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만나게 하시사 나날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특별한 계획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그리고 동역하는 한 사람이 되어주셔서 함께 믿음이 굳건해지고 함께 부흥 성장하는 우리 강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 우리 가족에게 내가 말씀이 되어서 결단하고 실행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나를 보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을 보게 도와주시고 디모데처럼 순종하며 나아갈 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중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디모데를 만나게 한 것을 볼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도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디모데와 같은 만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계획하시는 많은 것들을 성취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특별한 만남을 위해 기도하며 기대하며 기다리게 도와주시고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성령 충만의 은혜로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디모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결단하고 순종하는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 사도 바울의 사역들을 잘 돕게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는 많은 일들을 성취하게 도와주시며 그 디모데를 통해 온 세계 만방에 복음이 전해졌듯이 나를 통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를 통해 우리의 가정 가운데에 나를 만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복음이 전파되게 도와주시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역사하심을 볼 수 있는 특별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오늘도 말씀을 통해 그 특별한 만남을 보여주었듯이 우리에게도 사도 바울에게 디모데를 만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 특별한 만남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며 무엇보다 디모데처럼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이 전파되는 특별한 하루를 살아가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삶 가운데도 이런 특별한 만남을 기대하오니, 기도하오니, 기다리오니 주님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만남을 통해 우리의 삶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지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강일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내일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들을 초청하여 함께 예배드리는 날을 계획하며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주님, 그 자리에 오는 한 분 한 분의 마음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말씀의 씨앗이 심겨지게 도와주시며 열매 맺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계획 가운데에 하루하루를 지나고 있사오니 주님, 우리가 작정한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며 연락하며 함께 이끌어와서 그 예배 가운데에 성령 충만의 은혜를 체험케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도와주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는 특별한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희수 장로님의 건강이 속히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정송 권사님의 심장의 문제가 치유되게 도와주시고, 권사님의 비문증이 완전히 고쳐지게 도와주시며, 장로님의 폐가 딱딱해지는 것이 부드러워져서 마음껏 예배하며 기도하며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님의 우울과 답답함과 불면과 그 어려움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을 통해 그 불안의 근원이 완전히 사라지게 도와주시고, 항암 치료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에게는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며 붙잡아 주시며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을 통해서 이 시간을 잘 견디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을 통해 그 암세포가 다 사라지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 기도할 때에 강건케 하시는 주님의 축복을 부어주시며, 우리 자녀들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함께 이 가정 가운데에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누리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지고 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며, 무엇보다 만남을 통해 해결하게 도와주시며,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체험케 도와주시며, 이 문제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사 이제 주님 앞에서 순종하며 결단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 세 번 크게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가운데, 말씀 가운데 이렇게 나아가게 하심이 감사드립니다. 주님, 간절히 주님을 사모하오니 디모데와 같은 특별한 은혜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특별한 은혜